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달서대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현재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던 에코플로우 이동식 에어컨 웨이브가 입고가 돼서 웨이브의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 매장 근처 조그마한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실내에서 이 인용 루프탑 텐트, 그리고 사 인용 루프탑 텐트, 그리고 실외에서 제 차량 위에 있는 제 콜럼버스 이 인용 하드 루프탑 텐트에서 실험을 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댓글 중에 많은 문의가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리빙쉘 텐트에서 냉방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문의가 많아서 오늘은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리빙쉘 텐트가 많이 있지만 예전에 저희 매장에서 전시를 했던 코베아 문리버 쓰리라는 오토캠핑용 텐트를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험 이후에는 또 차박에서 에코플로우 이동식 에어컨 웨이브의 효과가 어떤지 실험하는 영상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오토캠핑용 리빙쉘 텐트 코베아 문리버 쓰리 내에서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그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삼 분이고요. 현재 온도 삼십 점 오 도, 그리고 습도는 육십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 칠월 십칠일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럼 텐트부터 빠르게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텐트의 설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겉에 면만 완성이 됐고 이제 이너 텐트까지 걸고 실제 캠핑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에코플로우 이동식 에어컨 웨이브를 안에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움직였는데도 습도가 많고 그래서 지금 땀이 엄청나게 나고 있습니다. 자, 텐트가 설치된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육 분, 온도는 그 사이에 더 올랐네요. 삼십삼 점 오 도고 습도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이너 텐트까지 걸고 텐트 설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열 시 이십육 분 현재 전부 다 막아놓은 텐트 안의 온도는 삼십사 점 이 도를 가리키고 있고 현재 습도는 오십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나타내 줄지 지금부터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전기가 안 되는 곳이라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같은 회사 제품이죠. 에코플로우 델타 천삼백으로 전원을 공급하겠습니다. 에코플로우 웨이브의 추가 배터리가 아직 입고가 되지 않은 상태라 부득이 이렇게 실험을 진행합니다. 현재는 에코플로우 웨이브 자체를, 본체를 텐트 안에 넣어 놓은 상태라서 이 이동식 에어덕트는 텐트 바깥으로 빼는 방식으로 실험을 하겠습니다.
자, 덕트가 연결됐고요. 이 덕트 두 개를 길게 빼서 텐트 밖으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현재 온도는 삼십사 점 삼 도고요. 시간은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자, 에코플로우 웨이브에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전력원으로는 추가 배터리도 있지만 이백이십 볼트가 지원이 되고 인버터가 육백 와트 이상의 제품이 적용되어 있는 올인원 파워 뱅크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별도의 인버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한테도 육백 와트 이상의 인버터만 있으면 가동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작동하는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사 분이고요. 온도 삼십사 점 이 도, 습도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에코플로우 제품들은 전원을 킬 때 살짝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켜졌죠. 그리고 냉방으로 현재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벌써 냉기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음성에 바람소리가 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설정은 풍량이 지금 최대고요. 온도는 십육 도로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열 시 삼십오 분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십 분간 이 리빙쉘 텐트에서 작동을 해보고 온도가 어느 정도 변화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현재 소요되고 있는 출력 와트는 이백육십칠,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거의 오백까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갔다가 설정하는 온도가 나오면 다시 삼백에서 사백 정도 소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이 자꾸 주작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편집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타임랩스로 아까 삼십오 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십 분 후에 온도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촬영을 하다 느낀 건데 요 뒤쪽에다 놓다 보니까 이 자체에서 나오는 열이 여기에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도계 위치를 살짝 바꾸겠습니다. 바꾸고 다시 십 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온도계 위치는 에코플로우 웨이브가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위치에서 이 가장 먼 쪽 맞은편 이쪽으로 놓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육 분, 이쪽으로 오니까 온도가 더 올라가네요. 한 십 분 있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에코플로우 웨이브가 작동하고 있는 텐트 밖, 그 덕트의 소음입니다. 우려했던 거하고는 다르게 그렇게 크게 소음이 크진 않습니다. 주변 매미 소리에 묻힐 정도, 그 정도 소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코플로우 웨이브의 작동 시 온도를 체크하기 위해서 올려놨던 온도계 위치를 바꿨습니다. 바꿔놓고 대략 한 십 분 정도가 안 됐는데요. 온도는 삼십삼 점 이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는 오십이 퍼센트고요. 현재 소모 전력은 오백칠십, 오백팔십 와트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웨이브의 성능으로는 지금 이 앞에 있으면 차가운 냉기가 계속 나오긴 나옵니다. 하지만 이 리빙쉘 텐트를 진짜 집에 있는 무슨 뭐 사무실에 있는 그런 에어컨처럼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온도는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지만 생각하시는 그 정도까지 수준은 아닙니다. 리빙쉘 텐트에서 집과 사무실 같이 시원하게 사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원하는 성능 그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정확한 사실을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측정된 근거에 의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 실험하고 있는 텐트는 사이즈가 길이가 사 미터 사십, 폭이 삼 미터 삼십인 중형 리빙쉘 텐트입니다. 바람이 나오는 송풍구 쪽에 앉아 있으면 시원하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 다른 이 송풍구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는 안 틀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낫지만 땀이 바짝 마를 정도, 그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리빙쉘 텐트 거실 공간에서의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의 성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만족할 만한 성과는 안 나왔습니다. 그 리빙쉘 텐트의 구조상 이런 밑면 부분이 다 오픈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열에 취약해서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너 텐트 냉방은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 그걸 한번 다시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그 방법은 에코플로우 웨이브를 거실 안에 넣고 이너 텐트 안으로 냉풍구를 집어넣어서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지 똑같은 방법으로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 현재 온도가 삼십칠 점 구 도까지 올라가 있네요. 아, 그러면 아까 내부에서 실험도 바깥의 온도하고는 차이가 좀 있는 편입니다. 덕트를 이너 텐트 안에 집어넣고요. 이너 텐트에 지퍼를 닫아주겠습니다. 최대한 냉기 손실이 없도록 꽉 막아놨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웨이브를 작동시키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 온도 삼십칠 점 오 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온도계를 이너 텐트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온도계 위치는 덕트에서 가장 먼 쪽 구석 쪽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이 상태로 진행합니다. 자, 리빙쉘 텐트 이너 텐트에서 가동을 하고 약 십 분이 지났습니다. 아까 삼십칠 도 정도 됐었는데 지금 삼십이 도로 십 분 만에 한 오 도 정도 이 실내 온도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리빙쉘 텐트 거실 안에서의 그런 만족할 만하지 못한 그 결과는 아무래도 리빙쉘 텐트 같은 경우 이 스커트 쪽이 전부 개방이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계속 뜨거운 열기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생긴 결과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전에 실험을 했던 제 루프탑 텐트에서 했던 결과하고 거의 유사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냉풍구는 저쪽에 있고요.
온도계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 끝부분이죠. 주작이라는 의심을 피하기 위해서 타임랩스로 변함없이 촬영을 한 결과입니다. 단열이 잘 되는 이런 공간에서는 리빙쉘 텐트, 이너 텐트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의 성능이었습니다. 지금 이 안에 있는데 습도도 아까보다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아까 오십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지금 사십이 퍼센트니까 습도도 많이 떨어졌고 온도도 오 도 이하로 떨어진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십 분 정도만 더 있다가 실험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십 분이 더 지났습니다. 아까보다 온도는 대략 한 이 도 정도가 더 떨어졌고요. 계속 온도와 습도는 떨어지고 있네요. 자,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 평소 같으면 외기 온도가 삼십칠 도를 육박하는 이 시기에 이 이너 텐트 안을 전부 다 막은 상태에서 앉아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온도가 됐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셨다시피 지금 거의 이십구 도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 습도도 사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꿉꿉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코플로우 웨이브 거실 텐트의 리빙 공간은 사실 좀 부족하지만 이 이너 텐트 공간은 햇볕이 쨍쨍한 이런 낮 시간 한여름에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에코플로우 웨이브 정말 대단한 성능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한 가지, 전체 리빙 쉘 공간을 시원하게 하시겠다, 이거는 리빙 쉘 특성상 안 되는 거, 그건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빙 쉘 텐트, 이너 텐트 안에서의 에코플로우 웨이브 그 성능에 대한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이너 텐트 안 온도는 이십구 점 칠 도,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실외 온도는 열한 시 사십칠 분 현재 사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이런 떼앞볕 아래에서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의 성능, 그리고 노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전원의 델타 천삼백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어떤 이동식 에어컨보다 월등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번 실험에서 증명이 됐고요. 이동식 에어컨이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치 집이나 사무실처럼 밀폐가 잘 돼 있는 공간에서 사용하는 시원한 에어컨을 기대를 하시는데 내부 이너 텐트 안에서는 그게 가능할 수 있다, 그런 결과를 얻었고요. 이 리빙 쉘 텐트 특성상 이런 스커트, 텐트 스커트가 이렇게 떠 있고 밑공간이 떠 있는 상태, 단열이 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는 원하시는 만큼의 그런 성능은 보이지 못한다, 이런 결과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나와 있는 어떤 이동식 에어컨보다 강한 성능을 갖고 있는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였습니다. 사실에 입각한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립니다. 밑도 끝도 없는 의심은 걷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동식 에어컨 에코플로우 웨이브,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도 될 만한 제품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이동식 에어컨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